안녕하세요. 민타로입니다. 오늘은 12월에 나한테 어떤 행운이 올지 거기에 대해서 카드를 뽑아보려고 해요. 카드는 총 4개고요. 1, 2, 3, 4 한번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해석풀이 들어가겠습니다. 1번 카드 행운이 나한테 어떤 행운이 올지라고 했을 때 뭔가 갑작스러운 일이 일어나고 내가 굉장히 답답했던 문제들 있잖아요. 답답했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어떤 해결 방안이 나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나한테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는, 어떻게 보면은 12월에는 나한테 카리스마를 주는 그런 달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2번 봐볼게요. 2번 같은 경우에는 나에게 지혜를 준다고 합니다. 나에게 지혜를 주는 행운이 있어서 어떤 문제에 맞닥뜨렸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뭔가 평소에는 잘 하지 못했던 일들이라든지 잘 하지 못했던 해결 방법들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머리가 굉장히 떼굴떼굴 잘 굴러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아니면은 학생분들한테도 상당히 좋은 카드라고 볼 수가 있죠. 12월에 행운이 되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3번 카드에서는 내가 마음의 상처를 받았던 게 회복이 될 거라고 하는 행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상처 줬던 사람들이 나한테 사과를 하거나 아니면 돌아오거나, 그래서 재회를 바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3번 카드에서 어떤 그런 재회에 대한 행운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들이 나한테 사과하는 그런 행운을 말을 하고 있네요. 4번 카드 봐볼게요. 4번 카드는 나에게 영혼의 단짝이 찾아오는 그런 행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영혼의 단짝은 꼭 사람을 나타내는 건 아니고요. 나의 어떤 감정이라든지 내가 굉장히 즐겁게 빠질 수가 있는, 나한테 어떤 기쁨을 주는 이런 행운들이 나에게 올 거라고 해요. 금전적으로 가장 이제 영향력이 있는 거는 1번, 2번이고요. 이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안정이 되는 건 3번, 4번 이렇게 행운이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